안녕하세요. 저는 강화도 책방 시점 운영하고 있는 안병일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책방 시점은 강화도 온수리에 있고요. 어, 저희 시점이라는 의미가 사전을 찾아보면은 어, 어떤 시작점, 그리고 어떤 때, 그리고 어떤 관점, 이렇게 다양한 의미가 담겨있는 중의어예요. 어, 그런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단어라 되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그거를 저희 식대로 다시 해석한 거는 질문할 용기, 그리고 관점의 전환, 발견의 기쁨, 이렇게 세 가지로 저희가 어, 시점이라는 의미를 다시 재해석을 했고, 거기에 맞는 책을 큐레이션하는 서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강화도라는 곳이 되게 굉장히 매력적인 로컬 섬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로컬, 로컬에 관한 이야기들, 그리고 저희 관심 있는 주제들 이렇게 연결해서 읽고 있고, 연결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역에서 작은 동네 책방으로서 마을 분들하고 다양한 뭐 독서 모임이라든지 프로젝트 같은 것들 같이 하고 있는 책방입니다. 어, 저는 원래 강화도 사람은 아닌데 강화도가 품고 있는 이야기들이라든지 역사적인 것들, 자연 풍경 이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 년 전에 직접 집을 짓고 책방을 겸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방 오시는 분들한테 책을 소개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의 다양한 재미있는 공간들, 맛집들 이런 것들을 같이 소개해 주고 있어서 어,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기도 좋고 지역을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비공인 마을 소개, 네, 여행 소개를 해주는 역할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책방, 책방픽 휴앤북 이월 추천 도서로 저는 어, 책에 관한 책들을 열 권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좋은 책을 소장하고 싶은 욕심도 있을 거고, 또 계속 끊임없이 좋은 책을 만나고 싶은 어떤 욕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도서관에서 추천하는 책을 읽는다든지 책방에서 추천하는 책을 읽기도 하는데, 또 하나의 장르로서 봐도 무방할 정도로 책을 주제로 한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는 그 책을 추천하는 책, 네, 책에 대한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고, 네, 열 권을 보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먼저는 네, 이 은유 작가님의 해방의 밤이라는 책이고요. 어, 특히 이 책을 제일 먼저 소개하고 싶은 이유는 이 은유 작가님이 어, 글을 쓰기 시작할 때, 그리고 육아로 힘들어할 때 일종의 대피소 같은 공간, 예, 자신만의, 자신만의 공간으로서 도서관을 굉장히 많이 애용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도서관에서 만났던 자신의 인생 책들을 쭉 소개하고 있고, 이거는 불특정 독자라든지 주변의 자기 지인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책과 관련된 활동들을 하면서 만났던 사람들에게 보내는 일종의 편지 형태로 자기가 읽었던 책과 어떤 자기 삶 속에서의 애환, 어떤 고민 이런 것들을 담고 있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좋은 책이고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네.
두 번째는 박연준 시인의 듣는 사람인데요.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인이기도 하고 시인의 말글이 너무 좋아서 이분이 나오는 신간들은 다 읽고 있는데요. 어, 이 책도 앞선 책과 마찬가지로 시인이 직접 고-, 추천한, 어, 책들에 대한 책인데 여기는 특히 고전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워낙 말글이 유려하고 아름다워서 같이 보시면 좋을 책이라고 소개, 좋을 책인 것 같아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열매 하나라고 순천에 있는 로컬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요. 어, 세상의 질문 앞에 우리는 마주 앉아라는 책이고, 이거는 엄마와 딸이 서로 서신을 교환하면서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이라 굉장히 어, 따뜻하기도 하고 여기에 담고 있는 책들도 좋은 내용들이 많아서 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어, 앤솔로지인데요. 여러 작가들이 하나의 주제로, 어, 같이 글을 쓴 책이고 책의 가치다라는 에스에프 네, 소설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책과 서점에 관한 에스에프 앤솔로지라 굉장히 독특한 주제이기도 하고, 어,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에스에프에 대한 큰 관심이 없더라도 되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네, 그런 책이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어서 소개할 책은 난다 출판사에서 나왔던 시리즈물들인데요. 아마 보셨던 분들도 있겠죠. 읽어본다 시리즈라고 이렇게 쭉 나왔고, 여기 이렇게 한 명 내지는 두 명의 작가님들이 서로 서신을 교환하듯이 내지는 각자 읽었던 책들을 간략하게 독서, 어, 독후감을 남기듯이 이렇게 해서 부담 없이 읽을 수도 있고, 여기에서 추천한 책들 너무 괜찮은 책들이 많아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그 요조, 가수이자 출-, 책방지기인 요조가 읽었던 책들, 네, 눈이 아닌 것으로도 읽은 기분이라는 책도 있고요. 앞서 소개드렸던 박연준 시인과 그분의 짝꿍인 장석주 시인이 쓴 네, 내 아침 인사 대신 읽어보라는 책도 있고요. 네. 그리고 장으뜸 강윤정 씨의 네, 우리는 나란히 앉아서 각자의 책을 읽는다 책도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인-, 사랑받는 작가이자 의사인 남궁인 씨의 네, 차라리 재미라도 없든가. 그리고 편집자이자 출판사를 운영하는 분이기도 하고 시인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서효인 그리고 박혜진 작가님의 읽을 것은 이토록 쌓여가고라는 책인데, 저는 특히 이 책을 추천드리는데 여기에서 소개하고, 소개하고 있는 책들이 하나하나 빠짐없이 너무 좋은 책들이라 네, 한 백 권 가까이 책이 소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 한 권만 읽어도 올해 어떤 책을 읽어야 할지 고민 안 해도 될 정도로 좋은 책들을 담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헤르만 헤세의 책이라는 세계인데요. 어, 헤세는 우리나라에서 특히 사랑받는 작가이기도 한데 어, 이분은 작가이기 이전에 아주 엄청난 독서가이기도 했고 아주 냉철한 서평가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본인 스스로 책에 대한 어떤 입장이라든지 본인이 읽었던 책들에 대한 굉장히 날카로운 촌평들이 담겨 있어서 어, 헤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헤세가 읽은 책, 헤세가 추천하는 책, 헤세가 비판하는 책 이렇게 같이 둘러볼 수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그래서 여기에 소개된 책들만 보셔도 올 상반기 내지는 일 년 내내 앞으로 무슨 책을 읽어야 될지 고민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충분히 좋은 책들이 담겨 있으니까 추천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아마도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 너무나도 매력적인 도서관이라든지 책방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곳에 방문, 이곳에서 되게 다양한 프로젝트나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고, 특히 저희처럼 이제 로컬이라든지 다른 지역에 있는 책방이나 도서관을 가시면 그곳만의 정서라든지 그곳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들이 되게 잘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 여행을 가신다고 하면 그 지역의 책방이나 도서관을 꼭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특히 책방에 가시면 어, 절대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좋은 어떤 여행 스팟이라든지 맛집 같은 것들을 되게 잘 알려주실 거예요. 저도 책 파는 것보다 저희 동네에 숨겨져 있는 맛집이나 네, 스팟들을 소개해드리고 거기에서 피드백 받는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여행하실 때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